안녕하세요. 요가 크리에이터 요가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온몸의 순환을 도울 수 있는 요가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다이어트에도 큰 도움이 되니까요. 꾸준히 같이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먼저 편하게 앉으셔서요. 우리 엉덩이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한번 해보실까요? 자, 우리 골반 아래쪽 근육은 몸의 장기를 보호하는 근육이라고 어, 말씀드렸었어요. 자, 이 근육에 어, 힘을 한번 부드럽게 풀어봅니다. 음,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잘 모르시겠다면 우리 소변 볼 때를 생각하시면서 몸의 힘을 한번 툭 내려놔 보세요. 음. 네, 호흡의 도움을 받아서 한 번만 더. 네, 좋아요. 자, 이제 손으로 무릎을 감싸 안으시고요. 자, 숨을 마실 때 골반을 앞으로 지그시 한번 보내보세요. 자, 그러면 배가 좀 앞으로 내밀어져 있는 모양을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내쉬면서는 손으로 무릎을 밀어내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고 골반을 뒤로 한번 밀어보세요. 꼬리뼈가 매트 바닥과 가까워져요. 한 번 더 숨을 마시면서 배를 앞으로 쭉 밀었다가 내쉬면서 다시 골반을 뒤로 한번 밀고 등을 동그랗게 말고 시선은 부드럽게 바닥 쪽을 바라보세요. 자, 한 번만 더 숨 마시고요. 내쉽니다. 네, 좋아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골반을 앞으로 한번 내밀었다가요. 우리 골반의 무게중심을 왼쪽으로 옮기고 뒤로 가고 오른쪽으로 왔다가, 자, 이렇게 우리 골반으로 원을 한번 그려보세요. 자, 골반 많이 안 좋으시면요. 지금 하시면서 또 삐그덕 삐그덕 하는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한 세 바퀴 정도 같은 방향으로 우리 해보시고 나시면 반대쪽도 한번 돌아볼까요? 반대쪽으로도 동그랗게 원을 그리면서, 자, 골반 너무 많이 피로감 쌓여 계실 거예요. 우리 피로감도 좀 풀어보고 골반을 좀 부드럽고 유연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너무 잘하고 계세요. 네, 좋아요. 자, 이제 바로 한번 서보실 거예요. 바로 서보셔서요. 우리 두 발을 이제 앞으로 쭉 내밀어서 한번 탈탈탈 탈탈탈 한번 털어보세요. 네, 자, 발끝을 앞으로 쭉 보냈다가 뒤로 한 번 더. 자, 숨을 이제 마시고 내쉬면서 발끝을 앞으로 쭉 밀어서 발등을 늘렸다가 이제 발끝을 몸 가까이로 우리 종아리 근육을 한번 늘려보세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쭉 네, 좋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우리 무릎을 세워서요. 오른 다리, 오른 발 뒤꿈치가 회음부 가까이 올 수 있도록 두시고요. 우리 반대쪽 왼다리는 옆으로 한번 쭉 뻗어보세요. 이때 우리 한쪽 다리만 너무 벌어져 있는 느낌이 아니라 무릎의 각도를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많이 벌리시기보다는 내가 가능한 범위 안에서 한번 벌려봐 주실 거예요. 자, 이제 어, 살짝 우리 오른 엉덩이 쪽으로 무게중심이 쏠려 있는 느낌이 드실 건데 왼 엉덩이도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우리 뻗어 있는 다리를 한번 좌우로 살랑살랑 흔들어서 여기 고관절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발 뒤꿈치 콕 찍고 발끝 세워서 쭉, 자, 이쪽 다리를 한번 쭉 늘려봅니다. 자, 바르게 서보고 왼쪽 엉덩이 한 번 더 꾹 눌러주고 호흡해 보세요. 숨 마시고 비워내고, 자, 여기 서혜부 쪽이 아래쪽에 어, 우리 림프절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좀 안 좋으시면 하지가 좀 부종, 우리 붓거나 어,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잘 풀어주셔야 될 거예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상체를 바르게 세워보고 숨 마시고 비워내고, 이제 나의 왼손을 엉덩이 뒤쪽으로 한번 가져가 볼 거고요. 오른팔은 귀 옆으로 가져가실 거예요. 자, 꼼지락꼼지락 손을 조금 더 어, 멀리 내 몸에서 멀어지게 뻗으셔서요. 자, 이쪽 옆구리와 이쪽 서혜부를 한번 풀러가 볼게요. 숨 마시고 어깨 힘 풀고 내쉬면서 지그시 한번 내려가 보세요. 자, 시선은 가볍게 바닥 바라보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또 지그시 팔꿈치 구부려서 반대쪽 옆구리를 늘려봅니다. 셋, 쭉 손 팔 뻗으세요. 위쪽 팔, 둘, 하나. 자, 이제 위에 뻗어 있는 손을 우리 왼쪽 무릎 옆쪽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이제 오, 왼손은 우리 어, 더 멀리, 한 걸음 정도 더 멀리 한번 짚어내셔서 상체를 한번 세우고 가볍게 트위스트. 자, 어깨 힘 푸세요. 시선을 뒤쪽으로 돌려가면서 자, 계속 허리 세우세요. 셋, 둘, 하나. 이제 천천히 돌아오셔서 손을 양 다리, 아, 다리의 양옆으로 가지고 가실 거고요. 자, 상체의 방향을 우리 뻗어 있는 다리 쪽을 향해서 조금 틀어줍니다. 그리고 시선은 정면 앞쪽을 바라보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고 어깨 긴장 푸세요. 숨 마시고 내쉴 때 우리 팔꿈치를 구부려서 내가 가능한 만큼 내려갈게요. 무리하지 마실, 마시고요. 자, 이제 손을 조금만 더 뻗어서 정강이를 잡으셔도 되고 발을 잡으실 수 있으면 발을 한번 잡아보세요. 그래서 내 손이 닿은 곳에 잡으셔서 우리 상체를 한 번 더 그 뻗어있는 다리 쪽으로 틀어서 가슴을 살짝 들고 시선은 우리 정면 쪽을 바라봅니다. 자, 다시 한번 가슴을 쭉 한 번 더 들어보세요. 그래서 다리 뒤쪽에 당기는 느낌을 느끼셔야 돼요. 우리 많이 내려가진 않을 거예요. 내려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상체를 계속 비틀어주면서 다리 쪽을 조금 더 스트레칭 해주실 거예요. 자, 어깨 긴장 한번 풀고 호흡할게요. 셋, 둘, 하나. 네, 이제 너무 잘하셨어요. 팔꿈치 살짝만 구부려서 조금 더 다리 뒤쪽만 풀어보고 어깨 긴장 풀고 셋, 둘, 하나. 네, 너무 잘하셨어요. 이제 천천히 올라오세요. 천천히 올라오셔서 자, 이제 뻗어있는 다리를 우리 정면 쪽으로 가져가 보실 거고요. 이제 이 오른쪽 다리 발날을 서혜부 쪽으로 거시거나, 자, 요게 잘 안 되실 수 있어요. 안 되시면 그냥 이렇게 회음부 가까이 최대한 발 뒤꿈치 가지고 오셔서 이렇게 해주셔도 괜찮으세요. 자, 내 몸이 가능한 만큼 가실 거예요. 우리 서혜부 쪽에 발날 걸고 이제 손으로 엉덩이 한번 어, 손으로 짚어내서 엉덩이 한번 들썩 들썩 해주시고 다시 한번 뻗어있는 발 쭉 뻗어내서 발 뒤꿈치 세우고 발끝을 위로 끌어올려 주세요. 손은 이제 양쪽 무릎에 가볍게 올려놓고 허리를 바르게 펴고 숨 한번 마실 거예요. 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우리 어, 나의 오른팔을 쭉 앞으로 뻗어서 우리 오른 발날, 어, 왼쪽 발날을 잡으시거나 아니면 정강이 우리 바깥쪽을 한번 잡아보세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 손은 뒤쪽을 짚어내면서 자, 상체를 바르게 세우세요. 팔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팔을 쭉 한번 펴보고 시선은 가볍게 뒤쪽 보시면서 또 가벼운 트위스트예요. 숨 마시고 가슴 더 들고 어깨 힘 풀고 비워내고 한 호흡 더 숨 마시고 상, 이번에 시선 한번 뒤쪽으로 조금 더 깊숙이 한번 가볼까요? 네, 좋아요. 셋, 둘, 하나. 네, 천천히. 자, 상체를 그대로 우리 시선을 앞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이제 뒤쪽으로 가, 가 있었던 내 왼팔을 앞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자, 이제 나의 어, 오른손이 짚었던 곳을 왼손으로 짚어보고요. 이제 오른손은 그 반대쪽을 짚어봅니다. 아까 정강이 잡으셨으면 이제 정강이 잡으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팔꿈치 쭉 펴내고 가슴 위로 한번 끌어올려 보세요. 숨 마시고 비워내고 어깨 힘 푸세요. 자, 입꼬리에 살짝 미소, 숨 마시고 비워내세요. 자, 이제 조금만 내려가 볼게요. 팔꿈치 구부려서 우리 아래쪽에 우리 뻐근하게 자극 느껴지죠? 자, 조금만 내려가실 거예요. 많이 안 내려가고 계속 엉덩이 조금 더 뒤로 오리 엉덩이 만들고 가슴 앞으로 쭉 뻗어서 네, 좋아요. 셋, 둘, 어깨 힘 푸세요. 하나. 어, 너무 잘하셨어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자, 이제 두 다리 다시 한번 앞으로 쭉 뻗어서 자, 양 다리 쪽으로 어, 들어오는 느낌 어떻게 다른지 한번 느껴보세요. 훨씬 더 가벼워진 다리가 어, 있으실 거예요. 이제 반대쪽 다리도 가볍게 만들어 보러 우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무릎을 세우고 이제 우리 왼발 뒤꿈치 회음부 가까이 그리고 오른 다리를 옆으로 쭉 뻗어내실 거예요. 그리고 무릎의 각도를 비슷하게 조정을 좀 해주시고요. 자, 뻗어있는 다리를 살랑살랑 또 고관절 우리 아, 운동할 거다. 우리 몸에 신호를 한번 주세요. 고관절을 살랑살랑 풀어주시고요. 이제 발 뒤꿈치 콕 찍어서 발끝 세워서 우리 쭉 뻗어내시고요. 자, 오른쪽 엉덩이를 꾹 한번 눌러보세요. 음. 숨을 가볍게 마시고 비워내고 우리 항상 어깨 힘 우리 풀어낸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한 호흡 더 숨 마시고 비워냅니다. 자, 좋아요. 이제 우리 오른손을 엉덩이 옆에다 두고 왼팔을 귀 옆으로 가져가서 자, 꼼지락꼼지락 손이 옆으로 더 멀어지게 만들어 주시고요. 위쪽으로 뻗어있는 팔은 귀 옆으로 쫙 붙여서 여기 옆구리를 늘려봅니다. 자, 팔꿈치를 이제 구부려서 서서히 내려갈 거예요. 시선은 목에 부담되지 않도록 바닥을 한번 바라보세요. 음. 숨 마시고 팔 위쪽 팔 더 뻗고 어깨 힘 풀고 팔꿈치 조금만 더 구부려서 옆구리 조금 더 늘려보고 셋, 둘, 하나. 자, 이제 위에 뻗어있는 팔을 손을 이제 발, 무릎 바깥쪽으로 내려놓고요. 그리고 우리 우리 오른손은 한 걸음 더 가셔서 컵 모양을 만들어서 손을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바닥을 살짝 밀어내면서 상체를 조금씩 조금씩 뒤쪽으로 비틀어 봅니다. 자, 어깨 힘 풀고요. 최대한 한번 허리를 세워보실 거예요. 자, 비트는 자세가 내장의 마사지 기능을 하기 때문에 우리 순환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자, 셋, 둘, 하나. 어깨 힘 풀고 이제 천천히 팔을 우리 다리의 양옆으로 가지고 오셔서 한 번 더 우리 엉덩이 한 번 더 꾹 눌러주세요. 자, 떠 있는 엉덩이, 나의 오른쪽 엉덩이 한 번 더 꾹 눌러주면서 자, 허리 한 번 더 바로 세우되 상체를 아주 조금씩 더 비틀어서 우리 다리 쪽을 향하도록 어, 가슴의 정중앙에 내 다리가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자, 어, 다리 쪽 좀 뻐근하실 수 있어요. 숨 한 번 더 마시고 어깨 힘 풀고 비워내고, 자, 이제 천천히 우리 천천히 상체를 한번 숙여봅니다. 자, 손바닥으로 바닥 내려주고 너무 많이 숙이지 말고 다리 뒷면이 당길 정도로만 한번 숙여주시고요. 자, 호흡 계속 해주세요. 네, 너무 좋아요. 셋, 둘, 하나. 이제 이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서 이제 우리 발날을 서혜부에 한번 걸어내 보실 거고요. 엉덩걸음 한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네, 너무 좋아요. 자, 다리를 쭉 뻗고 우리 무릎에다가 손, 손 올려놓고 호흡 한번 할게요. 숨 마시고 비워내고, 자, 이제 나의 왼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발날 바깥쪽을 딱 잡고 손은 이제 오른손 뒤쪽을 짚어내면서 팔꿈치를 쫙 펴고 상체를 조금씩 비틀어서 가능하다면 시선 뒤쪽을 보세요. 어깨 힘 풀고요. 셋, 둘, 하나. 네, 이제 천천히 앞쪽 보셔서 우리 손 다시 바꿔서 잡아볼게요. 자, 가슴 한번 쭉 펴고 다리 뒷면 늘어나는 자극을 천천히 느껴보세요. 호흡 안에서. 자, 이제 팔꿈치를 구부려서 상체와 하체를 조금 가까워지게 해주실 건데 무리하지 마시고요. 엉덩이를 뒤로 빼는 느낌, 그리고 가슴을 앞으로 쭉 밀어내는 느낌을 기억하면서 허리를 이렇게 구부정하게 내려가지 마시고 아래 허리를 계속 쭉 펴준다 라고 상상하시면서 실제 몸도 그렇게 그 방향으로 네, 상상하는 만큼 가실 수 있어요. 셋, 둘, 하나. 네, 좋아요. 이제 천천히 다리 풀어서 자, 하체 쪽 어떠세요? 굉장히 가벼워진 거 느껴지시죠? 자, 이제 편하게 한번 앉으셔서 우리 상체를 조금 더 풀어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에 항상 힘 풀어주시고요. 호흡 한번 할게요. 숨 마시고 비워내고 한 호흡 더 마시고 비워내세요. 자, 이제 양팔을 양옆으로 넓게 펼쳐내시고요. 이제 등 뒤로 가져가셔서 한번 깍지를 쭉 껴볼게요. 자, 뒤쪽으로 손을 이렇게 깍지를 껴서 숨을 마시고 손, 손 주먹을 더 위, 뒤로 위로 살짝 끌어올려 보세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내가 가능한 만큼 가시되 이렇게 끌고 올라갔을 때 날개뼈 사이를 꽉 조이는 느낌. 셋, 둘, 하나. 자, 이제 이마를 매트 바닥 쪽으로 내려놓고 손을 더 위로 쭉 끌어올려 보세요. 이때도 날개뼈 사이 근육, 날개뼈 사이가 서로 꽉 조이는 느낌 느끼시면서 다 조금 더 뒤로 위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가보세요. 셋, 둘, 하나. 네, 이제 천천히 올라오셔서 어깨 한번 으쓱, 툭, 으쓱, 툭, 으쓱, 툭. 자, 이렇게 무릎을 한번 꿇고 한번 앉아보실게요. 무릎 꿇고 앉으셔서 엉덩이 한번 좌우로 살랑살랑 하시면 발 뒤꿈치로 우리 엉덩이 아래쪽을 좀 마사지하는 효과도 보실 수가 있어요. 살랑살랑 살랑살랑. 자, 숨 한 번 더 마시고 비워내고. 자, 이렇게 무릎 꿇은 자세가 허리에 굉장히 좋은 게 이렇게 앉으시면 우리가 그냥 편하게 앉으셨을 때랑 또 다르게 아래 허리가 그냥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좀 펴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허리가 안 좋으시면 이렇게 좀 앉아보셔도 너무 좋으실 거예요. 자, 이제 우리 왼팔을 들어서 우리 왼손을 우리 등 뒤쪽, 그래서 날개뼈 사이, 등의 정중앙 가까이로 한번 가져가 볼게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 오른손으로 우리 어, 그 손가락을 한번 잡아볼게요. 근데 만약 잘 안 되실 수 있어요. 잘 안 되시면 우리 되는 데까지만 가보실 거고요. 아니면 수건의 도움을 받으셔도 돼요. 자, 이제 손을 잡으시거나 아니면 수건을 잡으시거나 해주셨다면 이제 뒤통수로 내 왼팔을 한번 뒤로 한번 쭉 밀어서 여기 겨드랑이 쪽, 우리 어, 이쪽도 림프절이 있는 곳이죠. 자, 이쪽을 한번 시원하게 한번 풀어보세요. 음. 셋, 둘, 하나. 네, 너무 좋아요. 이제 천천히 돌아오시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왼팔을 들어서 우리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 보고요. 이제 뒤쪽에 있는 손을 가지고 오셔서 이 왼쪽 팔꿈치를 한번 잡아줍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손을 날개뼈 중간 쪽으로 손을 그냥 툭 떨어뜨리고 머리로 뒤통수로 내 팔을 쭉 한번 더 밀어내서 우리 겨드랑이 쪽을 한 번 더 열어주세요. 자, 왼손에 힘은 툭 푸세요. 셋, 둘, 하나. 네, 천천히. 자, 어떠세요? 이쪽이 조금 어, 열린 느낌이 드시나요? 좀 풀어진 느낌이 드실까요? 자, 이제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반대쪽 우리 오른팔을 쭉 들어서 오른손을 날개뼈 사이 중앙으로 한번 가져가 보실 거고요. 자, 반대편 우리 왼손을 가지고 가셔서 손끼리 서로 잡으시거나 아니면 수건 도움 받으시거나 아니면 가능한 만큼 가시는 거예요. 자, 머리 뒤통수로 우리 팔을 한번 쭉 밀어서 어, 겨드랑이 쪽 시원하게 열리는 느낌을 한번 느껴보세요. 어깨에 힘은 좀 내려놓고 뒤통수로만 팔을 뒤로 쭉 밀어보세요. 셋, 둘, 하나. 네, 좋아요. 자, 요게 잘 안 되신 분들은 오른팔 팔꿈치를 여기 머리 뒤쪽으로 구부려 놓으셨다가 왼손으로 우리 오른 팔꿈치를 한번 잡아봅니다. 그리고 손은 그냥 편안하게 툭 떨어뜨려서 날개뼈 중앙 쪽으로 손이 툭 떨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뒤통수로 이제 팔을 쭉 밀어서 겨드랑이를 한번 열어보세요. 네, 아주 시원하게 열리는 느낌 드실 거예요. 셋, 둘, 하나. 네, 이제 천천히 팔을 풀어서 내려옵니다. 자, 어깨 한번 으쓱, 툭, 으쓱, 툭, 으쓱, 툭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우리 오늘은 상체와 하체를 한번 골고루 좀 스트레칭 해보고 어, 몸에 쌓여있던 독소들을 좀 배출하는 동작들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 너무 어려운 수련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내 몸에 맞춰서 항상 건강하게 우리 같이 오래오래 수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나마스테.